아이, 나도
네, 안녕하세요. 이승훈인데 지금 좀비한테서 탈출하고 NPC 마을을 발견했어요. 피가 없어요. 사과.
구워, 구워, 구워!
제지.
NPC가 안 보여.
거기 아니야, 나무가 돼.
야, 이거 반칸밖에 안 찬다. 구워 먹어야 돼.
고기를 구워 먹자. 아, 맞다.
석탄도 없어. 네 나무 캐, 여긴 나무.
타치 저거. 대장간.
석탄 아니야, 저거. 화로는 안 타. 나무 뽑아버려.
대장간 탔음.
화로는 안 탄다.
아니, 근데 대장간에 들어갈 수가 없어.
왜?
아, 나 곡괭이 있었지? 어.
양 찾았다.
봐봐, 화로 있잖아, 아직. 집 빠졌어. 야, 나무 부셔져. 구워.
길 어디 있는데?
하나밖에 못 구워 먹어.
알아. 아니야, 이거 말고.
내려가야 돼, 올라가야 돼?
몰라. 동굴 있는 쪽이야, 거의. 그 낭떠러지 같은 게 있어.
여기, 뒤에 동굴.
동굴 말고. 찾아봐. TP 시켜볼까? TP로 해봐.
TV 못해.
야, 근데 에러가 왜 또 거기에?
그거 에러 잘못됐다고 뜨는 거야. 야, 빵이다!
뭐가?
저, 다 자란 거 뽑아!
알아.
밀러와 빵 만들어. 조합대에다.
어.
노답.
아, 진짜, NPC가 어딨냔 말이야.
뽑아봐.
NPC! 뭔 MP3야!
잘못 말했음.
MP3. 야, 됐다. 이 정도면 돼.
안 돼, 난 더 먹을 거야.
아, 나도 진짜 주민생활을 해야 한단 말이야.
식량.
안 나와, 식량.
니만 먹고 있어.
야, 니만 다 먹어. 이 식량 주지.
양 한 마리 더 잡았다, 나.
그래서,
근데 양 잡아서 뭐 나오냐?
양털.
근데?
침대 만들어.
침대 이미 있거든요.
여기
근데 침대 만들어서 뭐해? 둘이 같이 자야 돼.
맞아. 둘이 같이 자야지, 그거 나와. 유후!
돼지다. 따라다니는 거 봐. 얘한테 밀 들어봐. 따라와, 얘는.
안 따라와.
맞아.
아, 돼지고기인가?
아니야, 얘네한테.
양이야, 양.
아.
그건 양인가 소 같더라.
양, 아예 쏠걸?
아, 당근, 당근!
아, 맞아, 당근. 당근.
돼지 당근이지.
당근. 당근이지. 일로 와.
맞다, 맞다, 맞다.
일로 와, 일로 와.
톡 건드나? 먹여주죠.
아니야, 꾹 눌러야 돼, 이거 바보야.
아, 그래?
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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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어? 얘 새끼여서 안 되나봐. 놔봐. 봐봐.
오, 맛있죠? 번식해!
번식 안 해.
번식해!
번식 못해. 혼자서 번식 못해.
해. 두 마리 있어야 돼.
응.
돼지.
그럼 걔 새끼나?
야, 강혁아, 가자.
어, 새끼나. 일로 와봐.
아, NPC를 못 찾아서.
MP, 일로 와봐.
무조건 MP3래.
일로 와봐.
때려주세요.
팅!
어?
가자.
출석해.
일로와.
니 혼자 생활하려면.
돼지들아, 어.
니 혼자 잘 생활하고.
얘들아, 일로와.
강혁인 퇴장합니다.
잘가. 돼지들아, 잘 있어? 비켜. 네, 여러분, 지금 강혁이가 가야 돼서 이만 녹화를 끝내겠습니다. 그럼, 뿅!